작고 귀여운 캐릭터들이 무섭게 생긴 몬스터를 때려잡는 알피지 게임. 바로 던전 스트라이커가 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closed beta test를 가졌는데요. 운이 좋게 테스터로 당첨되어서 제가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던전 스트라이커는 아이덴티티 게임즈에서 개발되었고 한 게임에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던전 스트라이커는 단순한 조작법과 부드러운 움직임과 통쾌한 타격감을 갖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는 클래스는 총 네 가지, warrior, ranger, mage, cleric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클래스마다 사용하는 무기나 기술이 다릅니다. 더 나아가 플레이어는 각 직업의 스킬과 특성을 계승하여 다른 열아홉 개 직업으로 전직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궁극적으로 모든 직업의 스킬을 보유한 클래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던전 스트라이커는 각 직업들이 갖고 있는 개성들이 사라져버렸는데요. 힐을 해줘야 하는 cleric이 광역 공격을 하는 딜러가 되어버리고 워리어는 어그로 하나 제대로 못 끄는 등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던전 스트라이커의 캐릭터들은 정말 작고 귀여운 외모를 갖고 있지만 몬스터들은 반대로 음침하고 무섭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들은 음침하고 무서운 몬스터들을 모조리 때려잡죠. 참 웃긴 게임입니다. 던전 스트라이커는 사냥에서 통쾌한 타격감을 보여주었는데요. 플레이를 하는 사람이 시원하다고 느낄 정도의 타격 이펙트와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던전 스트라이커 소개에서 보았던 아크로바틱한 동작들은 없었고 지속되는 몬스터잡이 퀘스트에서 반복적인 사냥을 통해 지루함을 조금 느꼈습니다. 분명 아크로바틱한 동작으로 회피를 하는 것이 특징인 레인저가 회피를 해도 맞고 또 맞고 그러는 바람에 크게 재미를 잃었다고 할까요? 던전 스트라이커는 나름대로 타격감과 다른 온라인 게임에서는 볼 수 없는 부드러운 움직임 등으로 많은 게이머들에게 호평을 받았지만 사냥이나 직업 간의 개성, 그리고 몬스터들의 밸런스 등 아쉬운 점은 조금 많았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수정되고 다음 이 차 closed beta test에서는 문제점이 없는 완벽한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게임블로그 하택이었습니다.